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엔진반 세트랑 이렇게 일반 세트 이렇게 왔는데요. 어, 근데 이거 일반 세트랑 엔진반 세트를 사면 다크문 세트 하나 준다 했는데 두 개 왔어요. 대박이 짱. 이거 이거 특전인 것 같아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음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다크문? 이거 이렇게. 야, 진짜 미쳤네. 잠깐. 이거 뜯어볼게요. 이거는 렌티큘러예요. 렌티큘러. 그리고 이거는 어? 야, 양정 나왔어. 미친 거 아니야? 이게 랜덤인가 봐요. 박성우, 김선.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 이것도 랜덤. 미친 거 아니야? 나 양정? 양정 미쳤나봐요. 이번에 뭐지? 운빨? 아 근데 저 좀 특전에 양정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이것도 포카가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건 그냥 이렇게 그 포스터 같고 여기 포카가 있는데 이건 이런 건 다 주는 건가 봐요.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진짜 뮤였나? 이게 뮤였나요? 이게 뮤 버전이고 아 하프 버전이었나? 양정원 왜 이렇게 귀여워? 아, 보여주고 싶어. 이렇게. 아, 박성우. 박성우 이거 미쳤나봐. 그 다음 니키. 자, 이제 일강 해볼게요. 저 이거 무슨 버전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근데 이게 포카가 여기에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자, 어 잠깐만. 엑스포장이 맞다. 성훈이 맞다. 정말 이렇게 하고 한꺼번에 나오면 어떡하지? 성훈이. 일단 성훈이 나왔고요. 성훈이 요즘 저 이거 누구지? 하나, 둘, 셋. 재은이가 하, 댕댕들. 귀여워. 어, 이거 양정인데? 미친 거 아니야? 저 옷, 이건 뭐죠? 음, 풀 버전. 이거는 뭔가 하프 버전? 음, 근데 누가 누군지 알 것 같은데.
이승! 오, 이야. 잠시만. 이승. 그 다음 양조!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. 저 진짜 이거 갖고 싶었어요. 진짜로. 오늘 운 뭐야? 저 진짜 양정원 잡은가? 이거 성훈이 같아. 박성훈 너무 좋아. 친구 아니야? 와, 이번에 운 뭐야? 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자, 이제 마지막 거. 양정아. 누구지? 성훈이야. 성훈이야. 하나밖에 없어. 어, 이승. 저 포카 하나밖에 없죠? 요거 나올게요. 동성이었어. 예. 자, 이렇게 나왔고요. 이렇게 나왔고요. 어머. 이렇게 나왔어요. 이제 이거 엔진방 뜯어볼게요. 갑자기 가로로 들어요. 아니, 빌지 너무 좋은 거. 빌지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자, 이제 까볼게요. 아, 이거 근데 이거 뭐 알 수 있다는, 아, 여기 보고 알 수 있다 했어요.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엔진방 이거 뭐야? 아, 어, 동상이. 동상. 어, 선우. 어, 이렇게, 어? 선우다. 동상이랑 선우. 자, 이제 두 번째 거. 하나, 둘, 셋. 어, 선우다. 선우다. 선우. 어, 선우랑 제이크 나왔어요. 세 번째. 얘는 누굴까요? 성훈이 같은데? 어, 맞네. 성훈이. 성훈이 나왔고, 제이. 어, 나 제이 다 먹네. 그리고 이 네 번째 거. 누구게요? 니키. 오, 아, 재윤이. 재윤 중복이다. 자, 다섯 번째. 정원이? 양정원이다. 나 얼빡 진짜 갖고 싶은데. 이거 얼빡이랑 좀 아닌 거 있었는데 저 얼빡 갖고 싶었거든요. 대박. 니키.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아! 아기다. 완전 아기 아니? 다음 야, 재윤이다. 재윤이. 아, 성훈이다. 성훈이랑 재윤이 나왔어요. 이제 희승이 건가 봐요. 친구네.
과연 희승이, 과연 남찍사, 성훈이. 아, 엔진반 중복이 좀 많네. 괜찮아요. 어떻게 나왔냐면 짠! 요렇게 나왔어요. 진짜 양정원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? 진짜 귀여운 거 아닙니까? 저 또 빌드 들어요. 아니, 양정원 미쳤잖아. 아니, 이거 남찍사디 이게 열광하면 글씨가 보이거든요? 이거 봐요. 와, 이거 짱인데? 그러면 끝. 짠! 이렇게 나왔답니다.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어. 다 여기 밑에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어? 하나, 둘, 셋. <gasps> 재윤이다. 왜 이렇게 잘생겼어? 그리고 짠! <gasps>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저 이거 진짜 갖고 싶거든요. 후드티 포카. 그러면 이 두 번째 거. 하나, 어? 성훈이 같아. 아니다, 니키다. <gasps> 니키! 어, 니키! 대박. 그리고 여기. <gasps> 동성이다. 아니, 후드티 색깔 다 잘 나온 것 같아. 인정? 자, 이제 세 번째 거. 자, 하나, 둘, 셋! <gasps> 헉, 종성. 헉, 나 종성이 다 나왔는데? 대박. 하나, 둘, 셋. 야, 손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와, 진짜 예뻐. 와, 진짜 예뻐. 이렇게 뽑았어요. 대박이죠. 대... 이게 양프의 축복인가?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진짜. 이제 일강 끝.